이천이십 학년도 수능특강 기하 벡터 삼 단원 벡터의 연산 레벨 이 문제풀이입니다. 자, 일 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일단 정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려놓고 이렇게 A, B, C가 있다. 자, 그래놓고 두 점 피큐에 대해서 줬는데 피에이 벡터는 자, 피에이 벡터는 마이너스 이 에이비 벡터래요. 자, 에이비 벡터가 요건데 에이비 벡터하고 방향은 반대고, 자, 에이비 벡터보다 크기는 두 배인데 종점은 또 여기 있어. 그러면 P는 자, 여기 있겠죠. 자, 피에이 벡터는 자, 에이비 벡터 방향 바꿔서 두 배 한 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 자, P점 구했고, P점 H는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비큐 벡터. 비큐 벡터와 이분의 일, 비큐 벡터는 이분의 일 씨큐 벡터와 같아 라고 했는데, 지금 자, 우리가 문제 풀면서 음, 만약에 뭐 피에이 벡터는 케이피비 벡터야 이런 거 볼 때가 있는데, 자, K가 양수일 때는 P점은 선분 에이비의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 있, 만약에 뭐 여기 있게 되면 피에이 벡터, 피비 벡터 이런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피비 벡터 실수배에서 피에이 벡터 만들 수 있죠. 또는 뭐 이쪽에 있던지. 그래서 피에이 벡터 실수배에서 피비 벡터를 만들던지 뭐 이런 식으로 K가 양수일 때는 에이비의 밖에 P점이 있는 거고, 만약에 K가 음수다. 요 관계가 성립하는데 K가 음수라면, 자, A고 B고, 실수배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A하고 B하고 P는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K가 음수가 되면 P는 요 안에 있어야 돼. 왜냐면 그래야지만 피에이 벡터랑 피비 벡터 방향을 반대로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음수가 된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지금 요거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보면 큐비 벡터는 이분의 일 큐씨 벡터야 이렇게 되죠. 그쵸? 그리고 지금 K가 어때? 양수기 때문에 Q점은 비씨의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쭉 이렇게 잡아보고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죠. 큐비 벡터는 이분의 일 큐씨. 자, 얘를 이큐비는 큐씨 벡터야 이렇게 놓으면 큐비 벡터의 크기 대 큐씨 벡터의 크기가 반대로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같아지는 거니까. 자, 큐비 벡터가 일, 큐씨 벡터가 이. 그러면 Q가 이쪽에 있겠죠. 그래야지 큐비 벡터의 크기가 큐씨 벡터의 크기보다 작을 수 있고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는 길이가 같아지는 거고 정확히 여기 두 배 되는 지점에 Q가 존재하는 거예요. 왜 지금 요거 같다 표시 얘랑 똑같이 했냐면 얘가 정삼각형이었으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길이가 다 같게 나오겠네요. 됐나요? 자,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는 게 상, 사각형 에이큐피씨의 넓이, 에이큐피씨의 넓이, 지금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길이 먼저 살펴보면 한 변의 길이가 이였으니까 여기 이, 맞죠? 그리고 지금 여기도 뭐 이인 상태고 여기도 이니까 얘네들이 다 이인 상태예요. 맞나요? 이런 상태고 지금 여기가 몇 도냐면 육십 도, 전부 다 육십 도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백이십이죠. 그쵸? 그럼 여기가 지금 육십 도고 여기가 지금 백이십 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삼십, 삼십이 돼서 여기 지금 몇 도가 되나요? 구십 도가 되죠? 직사각형이 나왔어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육십 도, 여기 삼십 도, 여기 구십 도니까 변의 길이의 비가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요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죠? 얘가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로 넓이 구해주면 되고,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사 루트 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이번 문제 그림과 같이 에이비 대 에이디가 삼 대 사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일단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먼저 그릴게요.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자, 에이비 대 에이디 길이의 비가 삼 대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삼 케이, 여기를 사 케이라고 일단 놔볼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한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건 피씨 벡터 마이너스 디씨 벡터고, 얘고 일단 가부터 조건 보면 가에서 피에이 더하기 피비 더하기 피씨 벡터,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 더하기 피씨 벡터가 피디 벡터다라고 하는데, 지금 에이비씨를 기준으로 이런 거 보이면 우리 뭐로 나누고 싶어야 되냐면 삼으로 나누고 싶어야 되고, 이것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나타내는 위치 벡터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양변을 삼으로 다 나눠줘야 되겠네. 자, 요거 이렇게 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한번 잡아볼 건데, 자, 이렇게 연결하면 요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고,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자, 무게중심을 G라고 하면 요 벡터는 P, G 벡터가 되죠. 자, 시작하는 점은 기준은 P가 되고 무게중심을 나타내는 위치 벡터니까 그럼 피지 벡터가 지금 삼분의 일 피디 벡터, 즉 이것을 만족하는 상태고, 우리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위치 어떻게 찾죠? 무게중심은 중선의 교점이고, 맞죠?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A, B, C면 여기 중선, 중선, 이렇게 중선, 중선의 교점이고 항상 꼭지점으로부터 이 중점까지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 되는 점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 중점이 있으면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 무게중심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 되는 점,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어요. 이해되시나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여기 중선 이렇게 직사각형이니까 대각선이 서로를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게 되죠. 그쵸? 여기도 지금 중점이 되는 거고 요 길이랑 요 길이 당연히 같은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꼭지점으로부터 요 중점까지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이 되는 점이 될 거라고요. 됐나요? 여기까지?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조건으로 돌아가서 보면 지금 여기서 우리 뭐 알 수 있냐면 삼 피지 벡터가 피디 벡터야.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소리는 실수배 했으니까 일단은 P하고 G하고 D, P하고 G하고 D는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지금 G하고 D가 여기니까 요, 요 직선상에 P라는 점이 있는 거고, 아까 자 실수배 했는데 이거 K가 양수면 뭐라 그랬죠? 쌤이 일 번 풀면서 K가 양수면 G하고 D 바깥에 P라는 점이 있는 거라, 아, P라는 점이 있는 거라고 했고, 요때 크기의 비 피지 벡터랑 P, 피디 벡터의 크기의 비는 몇 대 몇이 되냐면 반대로 일 대 삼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니까 세 배 한 게 얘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일 대 삼, 일 대 삼이 되려면 지금 보니까 P의 위치가 여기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그러니까 요 일직선상에 있으면서 지디의 밖에 있어야 되고, 맞죠? 지디의 밖에 있어야 되고, G로부터 거리가 B, D로부터 거리보다 가까우니까 요쪽, 요쪽인데, 자 볼까요? 여기 이렇게 지금 셋으로 나눠놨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셋으로 나눠볼까? 그러면 피지 얘가 지금 일 대 하나, 둘, 셋, 삼이 되는 점에 D가 있어야 되니까 P의 위치가 곧 B의 위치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떤 조건으로 다시 가볼 거냐면, 자, 나 조건에 보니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이십사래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십이 케이 제곱인데 얘가 이십사, K 제곱이 이가 되니까 K 값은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K 값이 루트 이가 돼서 여기가 사 루트 이고 여기는 삼 루트 이인 상태에서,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게 이거였어. 얘는 다시 쓰면 요거 씨피 벡터 마이너스 C D 벡터야 라고 볼 수도 있죠. 어차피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곱해도 역벡터로 잡아도 상관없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얘가 디피 벡터의 크기를 뜻하죠. 우리 위치 벡터 잡을 때 요거 디피 벡터 어떻게 잡을 수 있어? 새로운 점 C를 기준으로 씨피 벡터 마이너스 씨디 벡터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얘는 디피 벡터가 되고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디피 벡터의 크기인 거예요. 그럼 디피 벡터라는 건 뭐죠? 요 대각선이 되네. 맞죠? 그래서 결국에는 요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고, 요 대각선의 길이, 자, 디피 벡터의 크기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고, 디피 벡터의 크기는 제곱 더하기 제곱, 제곱하면 삼십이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구, 이, 열여덟 이렇게 될 테니까 루트 오십이 돼서 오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번의 답은 오 번이네요. 자, 삼 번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초점 F인 포물선 y제곱은 팔 엑스의 준선이, 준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고, 자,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피에이 벡터의 크기가 칠일 때, 자, 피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에프오 벡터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일단은 그림 같이 따라 그리면서 한번 살펴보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자, y제곱은 팔 엑스이기 때문에 y제곱은 팔 엑스면 지금 사 피가 팔인 상태니까 p가 이죠. 그래서 여기 초점이 좌표가 이, 영이 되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이, 지금 요 상태가 될 거고 여기가 A점이에요. 됐나요? 그리고 여기서 점 P에서 여기가 점 P고 우리 피에이 벡터의 크기가 얼마라고 했냐면 여기 크기가 지금 칠인 상태래요. 됐나요? 이때 우리한테 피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에프오 벡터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자, 이게 원점이니까 에프오 벡터는 이거고 이에프오 벡터는 요거 에프오 벡터 두 배 한 거니까 에프에이 벡터가 되겠죠. 쟤를 피에이 벡터 마이너스 에프에이 벡터. 자, 쌤은 문제를 풀 때 웬간하면 시점을 맞춰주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요거 마이너스 얘 줘버리면 바뀌죠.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고 에이에프 벡터가 되고 얘를 에이피 벡터라고 만들고 싶으면 마이너스를 뽑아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네. 그럼 요 벡터는 피에프 벡터가 되겠죠. 맞죠? 얘가 에이에프 벡터 마이너스 에이피 벡터 바꾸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됐나요? 자, 피에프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예요. 피에프 벡터, 지금 요거를 구해야 되는데 요 길이 일단은 이건 포물선이야. 포물선은 포물선 위에 한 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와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죠. 그러니까 당연히 요거 써줘야 되고 수선의 발 내린 거 H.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으니까 요 길이 A라고 한번 놔볼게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도 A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 살짝 내려주면 이렇게 해서 여기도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얘를 에이치 투라고 볼게요. 그러면 일단 요 길이, 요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요 전체가 A죠. 여기가 A인 상태인데 지금 요 길이는 여기 좌표 이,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요 길이는 사가 된다고. 맞나요? 그럼 요거, 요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요 길이가 요 길이 이렇게 뽑아서 올게요. 요 길이가 A 빼기 사가 되는 거지. 여기가 A고 여기가 사니까. 맞나요? 그리고 여기, 요 길이는 우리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자, 요 길이 피에이치 투의 길이와 에이치에이의 길이는 같은데 요 길이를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서 루트 칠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이야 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 같으니까 여기가 사십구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돼요. 됐나요? 그럼 요 삼각형, 요 직각삼각형 밖으로 끌고 와보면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피에이 벡터의 크기고 여기가 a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루트 사십구 마이너스 a 제곱이에요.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볼게요. 그럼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렇게 요거 제곱 더하기 제곱 사십구 마이너스 a 제곱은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a 제곱은 지워지고 우변으로 다 이항시켜주면 a 제곱 플러스 팔 에이 요거 육십오니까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육십오는 영. 인수분해해주면 십삼하고 오 마이너스 여기 붙여주면 되겠네. 이렇게 됐죠? 그럼 a 플러스 십삼 a 마이너스 오가 영. 자, a가 마이너스 십삼 또는 오가 나오는데 우리 a 양수예요. 길이를 잡은 거니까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a 값 오가 나오게 되겠고 요 오가 피에프 벡터의 크기이기 때문에 답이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은 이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는 사고 에이디의 길이는 이 루트 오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자, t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실수 t에 대하여 점 P가 자, 다음 이런 식을 만족한다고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자, 보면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삼 티 마이너스 이, 이 삼 티 마이너스 이, 얘 t, 얘 t 계수 같은 것끼리 묶어야 되겠죠. 그래서 삼 티 마이너스 이로 묶고 여기 디에이 벡터 요거 넘겨올게요. 마이너스 디씨 벡터가 될 거고 그다음 다시 여기는 t로 묶어서 나, 여기 디피 벡터 넘겨오면 마이너스 디비 벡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삼 티 마이너스 이의 요 벡터가 씨에이 벡터가 되는 거죠. 씨에이 벡터가 될 거고 여기는 t 곱하기 어떻게 되죠? 시점 갖고 빼면 비디 벡터야 하면 되죠. 아, B, P 벡터 이렇게. 그래서 우리 벡터 뺄셈 혹시 아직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 정리하면, 자, 만약에 에이비 벡터 마이너스 에이씨 벡터다. 벡터의 뺄셈일 때 시점이 같죠? 시점이 같으면 뒤에서 앞에 연결하면 돼요. 이거 씨비 벡터 이렇게. 그다음 종점이 같다. 그럼 예를 들어 뭐 비에이 벡터 마이너스 씨에이 벡터다. 얘는 종점이 같죠? 종점이 같으면 그냥 앞에서 뒤로 연결. 얘는 비씨 벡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은 문제 풀기 훨씬 쉽겠죠. 자, 이거는 시점이 같으면 어떻게? 뒤에서 앞에 거 연결. 씨에이 벡터. 시점이 같으면 어떻게? 뒤에서 앞에 연결. 비피 벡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이때 우리한테 비피 벡터 크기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이라고 했으니까 비피 벡터만 남겨야 되겠어요. 비피 벡터는 t분의 삼 티 마이너스 이 씨에이 벡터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비피 벡터의 크기는, 자, 비피 벡터의 크기 절대값 씌워주면 여기도 이제 전체 절대값 씌워주면 되는데 여기 조금 정리를 할게요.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여기를 삼 마이너스 t분의 일로 정리할 수 있겠죠. 이렇게 삼 빼기 t분의 이의 씨에이 벡터의 크기 절대값. 절대값 전체 씌워도 되고 각각 씌워줘도 되겠죠? 그럼 얘는 삼 마이너스 t분의 이 곱하기 씨에이 벡터의 크기인데 씨에이 벡터는 뭐가 되냐면 요렇게. 자, 씨에이 벡터가 요 벡터가 씨에이 벡터가 되는 거죠. 씨에이 벡터 대각선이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해주면 제곱하면 사, 오, 이십 더하기 십육, 삼십육. 여기 루트 씌워주면 되니까 대각선의 길이 육이죠. 그래서 씨에이 벡터의 크기는 육이 되겠어요. 이렇게. 자, 비피 벡터 크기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지금 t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이에서 사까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에서 사까지는 자, 언제 최대값이 나오죠? 최대값은 가장 작은 걸 뺐을 때 나올 거고 가장 작은 걸 빼야 되니까 자, t분의 이가 가장 작아지려면 분모가 커져야 되니까 사가, 사를 넣어줘야 되겠네요. 그쵸? 여기 사 들어가면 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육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오 곱하기 육이 돼서 최대값 십오 이렇게 나올 것이고 다음 최소값은 삼에서 가장 큰 걸 뺐을 때 나오겠죠. 얘가 이, 요 값이 커지려면 분모가 커져야 되니까 요 값이 커지려면 분모가 작아져야 되죠. 말 반대로 했죠. 분모가 작아져야 되니까 자, t가 가장 작은 이가 들어갔을 때가 최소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넣어주면 삼 빼기 일 곱하기 육, 그래서 이하고 육이 곱해지니까 최소값은 십이가 되겠어요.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십오 플러스 십이가 돼서 이십칠 이렇게 나오게 되고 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